그 다음 부분이 무엇인가 하면 이제 동사입니다. 동사. 동사는 문장의 주어, 어떤 주체가 동작이나 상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 주는 단어를 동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동작을 가리키는 건 일반 동사, 상태를 가리키는 건 영어에서는 비동사, 그리고 등가 동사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동사의 기본형은 뭐냐면 일 인칭, 단수, 현재, 능동태, 직설라는 우리가 배운, 우리가 배운 단어가 있죠. 동사 중에 아쿠오라는 단어, 라는 단어가 있으면 이게 듣다라는 단어입니다. 나는 듣다라는 단어인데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일 인칭, 나는, 복수일 때는 우리죠. 근데 일 인칭 단수는 나는, 그리고 현재, 듣는다, 듣다 이고요. 능동체, 내가 들려지는 게 아니고 내가 듣고 있는 행동을 뜻합니다. 그래서 나는 듣는다라는 게 아쿠오라는 단어고요. 이것이 동사의 기본형입니다. 동사는 성, 수, 시제에 따라서 형태가 바뀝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 수, 시제. 그러니까 동사는 남성이냐 여성이냐 따라서 수는 단수 하나로 쓰이느냐 복수 여러 개로 쓰이느냐 따라서 시제 과거냐 현재냐 미래냐 완료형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게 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람바노. 람바노는 취하다, 받는다. 내가 뭔가를 가지는 람바노. 랄레오는 말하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행동을 하는 거예요. 랄레오. 한번 따라할게요. 랄레오. 랄레오. 그 다음에 기노스코. 기노스코는 알다라는 겁니다. 기노스코. 지금처럼 람바노, 랄레오, 기노스코 이런 단어들이 동사예요. 동작을 뜻합니다. 뭔가를 가지고 말하고 깨닫게 되는 이런 걸 일반 동사라고 말을 해요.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엘센, 엘센, 나르, 호 휘오스, 투 안스로푸, 제테사이, 카이, 소사이, 호 아폴롤로스.
ἐλθεν γὰρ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 ζητῆσαι καὶ σῶσαι ὁ ἀπολόλους. 여기서 보시면 ἐλθεν이라고 하는 게 동사입니다. 일반 동사예요. γάρ는 왜냐하면 그런 뜻이에요. for라는 뜻이죠. ὁ υἱός, 우리가 했죠. ὁ υἱός는 아들인데요. ὁ υἱός τοῦ ἀνθρώπου 그러면 뭐냐면 사람의 아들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ὁ υἱός τοῦ ἀνθρώπου, ὁ υἱός τοῦ ἀνθρώπου. 이게 사람의 아들입니다. 우리말로 인자라고 번역을 했죠. 그러니까 뒤에 τοῦ ἀνθρώπου가 υἱός를 꾸며줘요. 사람의 아들. ὁ υἱός τοῦ ἀνθρώπου. 사람의 아들이 ἐλθεν, 왔다 하는 뜻이에요. ἔρχομαι라는 단어에서 온 ζητῆσαι, 이 σαι 그리고 σῶσαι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서 보시면 σαι, σαι 얘가 부정사입니다. 나중에 배울 건데요. 부정 과거 부정사예요. 그러니까 to 부정사. 그래서 ζητῆσαι to seek 찾기 위해서, σῶσαι는 구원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καὶ 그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이 ἐλθεν 이런 단어, 그리고 ζητῆσαι 이런 단어, σῶσαι 이런 단어가 동사를 해줍니다. 두 번째 동사는 상태를 뜻해요. 등가동사라고 그러는데 비동사를 말합니다. 무엇이다? 뭐 이런 단어죠. εἰμι 이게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다, γίνομαι 뭐뭐가 되다. 한번 따라할게요. γίνομαι, γίνομαι. 그 다음에 ὑπάρχω 존재하다. 이거는 존재하다예요. 그럼 무엇이다 라는 거죠. 영어에서 비동사 나오는 거, 상태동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지금 등가동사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καὶ ἔσομαι ὑμῖν, εἰς πατέρα, καὶ ὑμεῖς ἔσεσθε μοι εἰς υἱούς. 이게 뭐냐면 και가 and라고 그랬죠. καὶ ἔσομαι 요 시그마가 있는데 얘가 미래를 뜻합니다. ἔσομαι 비동사의 미래예요. ὑμῖν은 너희에게, εἰς πατέρα 이거는 전치사 to예요. Into 아버지가 되고 καὶ 그리고 ὑμεῖς, ὑμεῖς는 너희는 이라는 뜻입니다. ὑμεῖς, ὑμῖν 이게 너희라는 거예요. 너희는 ἔσεσθε 이거는 이 시그마 첫 번째 시그마가 미래를 뜻하고 뒤에 얘는 나중에 배울 건데요. 얘는 비동사 너희는 될 것이다 μοι 나에게 εἰς υἱός 자녀 υἱός가 아들이죠. 아들들 자녀들이 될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ἔσομαι ἔσεσθε 이런 단어가 비동사예요. 형용사는 명사의 모양, 색깔, 성질, 크기, 수량 등의 특징을 설명한다. 그러니까 형용사는 명사하고 관련되어 있어요. 명사를 설명해 줍니다. 명사의 모양이 어떻고 색깔이 어떤지, 큰지 작은지 많은지 적은지, 그래서 명사를 꾸며줘요. 대명사도 이제 같이 꾸며주는데요. 음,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보면서 성경에 보면 형용사가 나와, 나오고 명사가 나옵니다. 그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명사를 뭔가가 설명을 해줘요. 여러분들이 그 어떤 성경 공부를 할 때 이 형용사나 부사에 관심을 가지면 조금 더 그 의미에 가까워지고 또 그 의미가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를 볼 필요가 있는데요. 형용사 καινὴ κτίσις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καινή가 새로운이라는 뜻이고 κτίσις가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καινὴ κτίσις, 이 καινή가 새롭다라는 성질을 보여주죠. 그 다음에 따라하겠습니다. δουλαὶ ἀγαθαὶ καὶ πισταί. δουλαὶ ἀγαθαὶ καὶ πισταί.
둘레, 아가세, 카이, 피스테. 그럼 둘로스 혹시 들어보셨나요? 둘로스. 이게 종이라는 뜻인데요. 에가 붙으면 호격이 됩니다. 호격이라는 건 뭔가를 불러요. 둘레, 아가세, 피스테. 이 에가 붙으면 누구야? 이런 뜻이에요. 아가세, 이게 착한, 선한. 피스테, 피스테오, 피스티스, 거기서 나온 충성하는, πιστός, 충성스러운. 그러니까 지금 착하고 충성된 둘레, 종아 라는 뜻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둘레, 아가세, 카이, 피스테. 둘레, 아가세, 카이, 피스테. 그 다음에 μονογενής θεός. 따라하겠습니다. μονογενής θεός. 다시 μονογενής θεός. 이게 독생하신 하나님이라는. 지금 μονογενής, 이게 아가세, 피스테, 카이네 이런 단어들이 형용사로 명사와 관련돼서 어떤 성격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티시스, 창조물이거든요. 창조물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좀 더 분명하게 카인의 새로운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카이네가 이 피조물을 굉장히 명확하게 해주고 좀 더 의미를 분명하게 해줍니다. 종아 그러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 종이 착하고 또 충성되다라는 거예요. θεός도 하나님인데 μονογενής, 홀로 태어나신 독생하신 하나님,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좀 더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죠. 부사는 동사나 형용사, 다른 부사들을 수식합니다. 영어를 공부를 하면서 이제 부사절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요. 시간, 장소, 이유, 목적, 결과, 조건, 양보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하원칙을 이야기하다 보면 육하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했는가 라고 했을 때 누가는 주어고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이런 것들은 다 부사예요.
그 부사들은 동사를 꾸면서 동사를 좀 더 명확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 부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성경 해석할 때 부사에 관심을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의미들이 풍성해집니다. 이 부사는 시간, 장소, 이유, 목적, 결과, 조건, 양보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는데요. 한번 따라할게요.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이게 뭐냐면 항상 기뻐하라. πάντοτε χαίρετε. 기뻐하는데 이 기뻐하는 동작을 꾸며주는 말이 πάντοτε입니다. 항상이에요. 그러니까 이 동작을 더 꾸며줌으로 인해서 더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죠. Αδιαλείπτως 따라하겠습니다. Αδιαλείπτως. 이게 쉬지 않고라는 거예요. 쉬지 않고. πρόσεχε. 따라하겠습니다. πρόσεχε. πρόσεχε. 이거는 기도하라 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ἐν παντί, 이건 뭐냐면 παντί, παντός 비슷하죠. πάντοτε. 이게 모든 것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ἐν παντί, 그래서 모든 것 안에서 범사에. εὐχαριστεῖτε, εὐχαριστεῖτε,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ἐτε, ἐσέ, εἰτε. 뒤에 보면 ἐτε, ἐσέ, εἰτε 나오죠. 보면 기뻐하라, 기도하라, 감사하라. 명령형일 때 뒤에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부사는 동사의 성격, 상황, 조건들 이런 것들을 알려줘요. 그 다음에 접속사, 접속사 잘 알죠? 낱말과 낱말을 연결할 때 문장, 문장, 절과 절을 연결하는 단어들인데요. 이거는 그냥 읽어보기만 할게요. 접속사를 거의 다, 다 적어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καί, καί, οὖν, 그러므로 οὖν, ὅταν, 언제, 언제든지, ὅταν, ὡς, ὡς, ἀλλά, ἀλλά, εἴτε, εἴτε, δή, 데, καθώς, καθώς, ἕως, ἕως, γάρ, γάρ, οὔτε, τε, ἵνα, ἵνα, ἡ, ἡ, ὅτε, ὅτε, μήποτε, μήποτε, εἰ, εἰ, ὅπου, ὅπου, ἐ, ἐ, δέ, δέ. 이게 접속사예요. 이런 것들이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이 서로 어떻게 관련이 되어져 있는가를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주석을 할 때, 성경을 해석할 때 이 접속사를 통해 가지고 문장과 문장 사이의 관계를 보게 돼요. 그러면서 문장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지, 이 접속사가 때로는 해석의 중요한 키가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정관사인데 너무 힘들게 막 보여졌네요. 정관사, 정관사가 뭐냐면 the라는 게 이제 정관사인데요. 여기가 호, 해, 토가 남성, 여성는 중성입니다. 호이, 하이, 타. 여기는 남성 복수, 여기는 여성 복수, 여기는 중성 복수를 뜻합니다. 여기 그러니까 요걸로 나눠가지고 얘는 단수, 얘는 복수. 호, 해, 토, 호이, 하이, 타. 요것은 이쪽은 주격이에요. 두 번째는 속격, 뭐뭐의. 지금은 모르셔도 돼요. 다음에 같이 할 겁니다. 이것은 여격, 역은 에게, 이거는 애격, 뭐뭐, 를. 그래서 호, 투, 토, 톤, 호이, 톤, 토이스, 투스 이게 다 the인데요. 남성 단수 속격일 때는 to가 사용이 되고, 어, 여성 복수 목적격일 때는 여기 타스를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화된다 하는 거를 쟤네들이 변화된다. 근데 요 부분은 나중에 외울 겁니다. 같이 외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전치사인데요. 전치사는 이제 명사, 대명사 앞에서 아마 그 어떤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들인데요. 이게 전치사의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음, 중반쯤, 중후반쯤 되면 이것들을 이제 공부하게 될 건데, 전치사는 이런 식으로 어느 지점에서 위치해 있는가. 에피 같은 경우는 뭐뭐 위에 뭐뭐 이렇게 딱 붙어서, 페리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프로스는 여기에서 여기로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에이스인데, 프로스는 여기까지 그쪽을 향해서 가는 것을 말합니다. 에이스는 뭐뭐 속으로, 디아는 쭉 통과하는 겁니다. 통해서 엔은 뭐뭐 안에. 여러분 그 ἐν Χριστῷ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ἐν Χριστῷ. ἐν Χριστῷ가 그리스도 안에라는 표현인데요. 그래서 ἐν 안에라는 것이고요. σύν은 누구와 이렇게 같이 가는 것을 말합니다. 함께라는 뜻이고, 메, μετά도 with, after. ἀπό는 여기서부터, ἐκ는 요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κατά는 뭐뭐와 이렇게 대적해가지고 때로는 뭐뭐 밑으로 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전치사들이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탄사가 있어요. 감탄사는 뭔가를 이렇게 깨닫게 될 때, 느낄 때, 놀랄 때, 대답할 때, 와, 오, 알라스, 뭐 이런 것들이 감탄사로 쓰여집니다. 오, 와이, 네, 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 와이, 야. 뭔가 이렇게 느껴질 때 이제 쓰는 것.